안녕하세요. 오늘 시간외 종목으로 두 종목 들고 왔고요. 첫 번째가 레인보우로보틱스, 두 번째가 클로봇이고 둘 다 로봇주죠. 어, 일단은 두 종목 다 신고가 근처에 위치해 있고요. 레인보우 같은 경우는 어제 신고가를 한번 터치를 했고, 클로봇도 그렇게 신고가가 멀지 않아요. 거기에다가 시간에서 움직임이 나쁘지 않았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이렇게 움직였는데 움직임이 좋죠. 좋았죠. 이십삼만 팔천오백 원에서 막히긴 했는데 어쨌든 돈도 많이 들어오고 해가지고 일단은 매수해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거 장 초반에 두 종목 대응하면서 뭐 돈이 몰리는 쪽이 있으면은 들어가던지 하고 초반에 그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이따 돌아올게요. 네, 장 시작 오십 초 정도 남았고요. 일단 로봇 쪽이 그렇게 강하진 않습니다. 이제 매수가 근처에 있고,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네, 곧 시작하고요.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클로봇 절반 매도 됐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둘 다 지금 힘을 못 쓰고 있어요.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일단 레인보우는 매도 걸어놓은 거 이렇게 체결됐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 매도 주, 매도 주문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클로버 정리했고요. 그냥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필옵틱스 한번 매수해 봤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절반 덜어냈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전부 매도했습니다. 진짜 좀 초라하네요. 일월 칠일 화요일 장 마감됐고요. 오늘 본계좌 이렇게 마무리됐고요. 부계좌랑 합쳐서 플러스 오만 육천 원 정도로 마무리됐습니다. 오늘도 여전히 시간외 종목으로 별 재미를 못 봤고요. 그래서 수익금이 크게 발생하지 못하였습니다. 지금 클로봇 이렇게 초반에 약한 모습이 나와서 본전 탈출하기 바빴고요. 앞에 영상 보신 대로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음, 극초반에는 이렇게 상승이 나왔는데 일단은 완전 초반에는 어, 매도세가 너무 강해가지고 탈출을 목표로 두 종목 다 대응을 하면서 어, 별 재미는 못 봤습니다. 그 후에 이제 단타 몇 종목 찔끔찔끔 하면서 이렇게 그나마 약간의 수익이라도 챙길 수 있었고요. 자, 시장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거래대금도 기존보다는 좀 더 나오는 편이고, 오늘 시장 지수는 뭐 보합이지만 그래도 종목들이 몇 종목 대금이 터지는 종목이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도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
One look give 'em whiplash. Beat drop with a big flash.